자, 미드 오세요. 준서평 진짜 이거 제가 이기면, 제가 이기면 이천 개 맞죠?
아, 무이나 드세요.
<laughs> 네? 아, 미드 안 보여요.
너 팀으로 되게 쓰고 있잖아.
네? 아, 방풀하지 마시고요. 방풀 강퇴할게요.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진지합니다. 이거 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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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먼저 킬내는 사람 이기는 거죠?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크기가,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laughs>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오! 어? 아. 아, 씨에스 집중해야 돼. 피해주고. <laughs> 안녕하세요. 하트, 하트, 하트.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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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하트. 사랑해요. 사랑을 담아서. 바로 피가 다이브 돼. 안녕히 계세요. 이천 개. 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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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트. 이천 개 감사합니다, 준서평. 준서평 얘기하시죠. 아, 갑자기, 아, 디스코드 나갔어, 갑자기. 아, 갑자기 디스코드 나갔어. 나갔어. 아, 아, 장난하지 마세요, 진짜. 아, 저 장난하지 마세요. 아, 아, 저 장난하지 마세요, 이거 진짜. 제가 못하는 게 아니에요. 저 진짜 프로게이머, 진짜 프로게이머 돼야 돼요, 진짜로. 네? 플레이 서포터지만 미드로 간다. 어, 다이아 아니면 그랜드 마스터까지는 됩니다. 와, 먹을 거 왜 이렇게 많아? 먹을 거 너무 많아. 체리코, 아샤추, 매콤 축구 이거 전체구나. 와. 자, 형님 누님들 어떤 거 먹을까요? 어떤 거 골라주세요. 어떤 거? PC방 오면은 어떤 게 맛있어요? 덮밥도 있어요. 덮밥. 참치기침 덮밥, 참치마요 덮밥, 돈가스마요 덮밥 많이 있네. 치킨마요 덮밥 인정? 치킨마요 덮밥. 음료수. 어, 드링크, 드링크. 딸기 있나, 딸기? 아, 딸기 아까 먹어가지고. 자, 그러면은 콜라 가시죠. 콜라 L, L짜리 한 개 먹고 주문하고. 아니, 솔직히 형님 누님들 PC방 오면은 이거 먹어야 되는 거 맞죠? 이거 뭐야? 라면 꼭 먹어야 되죠, 형님 누님들. 라면. 라면 인정? 핫도그도 있네. 여기 있다. 이게 라면이거든요. 라면을, 틈새라면 먹고 싶은데, 틈새라면? 요즘? 짜파게티 판다. 삼천, 삼천오백 원. 제발. 과연? 과연?
틈새 라면이 걸렸습니다. 틈새 라면. <laughs> 네? 아, 답정너가 아니고 그, 그중 한 걸 이제 여기 한 겁니다. 라면 토핑은 뭐가, 뭐가 정배예요? 치즈, 치즈가 맛있어요? 치즈, 치즈. 일단 치즈 넣어, 일단 치즈. 단무지도 있네. 일단 치즈 한 개 넣고, 그 다음에 만두는 꼭 먹어야 돼. 만두는 이거 먹으면 안 되고 이걸 넣어야 돼, 이거를. 다 먹을 수 있을라나? 감자튀김. 와, 감자튀김 먹어야 돼, 진짜로. 감자튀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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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감자튀김 겁나 많네. 치즈 더블 감자, 콘소망, 야채, 치즈 감자, 치즈 감자, 치즈 감자. 와, 벌써 형님 저 조금밖에 안 했는데. 아니, 조금밖에 안 했는데 벌써 만 원이야. 아니, 밖에서 먹는 거랑 똑같은데? 와, 일단 이렇게 먹겠습니다. 어, 나왔다. 아, 감사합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야, 미쳤다, 진짜. 와, 이거 보세요, 형님, 누님들. PC방 음식 왜 이렇게 맛있어 보여? 와, 진짜 미쳤다, 이거는. 치즈 감자튀김. 와, 어, 손이 왜 이렇게 떨리냐? 크, 미쳤다. 콜라 이거 보이세요? 와, 이거 얼음 쨍쨍한 거 이거. 여기 확 미쳤다 그냥. 아, 와, 미쳤다. 아, 이 감자. 자, 틈새 라면이에요. 틈새 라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와. 와, 진짜 맛있다. 음. 음. 와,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그 면에, 그 꼬들면에 내가 좋아하는 그런 거 어떻게 하신 거지? 근데 사랑, 사랑을 담으신 것 같네요. <laughs> 와, 음. 와, 와, 야, 음, 음, 아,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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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음. 아. 이거 치즈 감자 그거거든요. 음, 진짜 맛있다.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Yeah.